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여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누가 가장 먼저 만났을까요? 베드로와 요한 같은 제자도 아니고 서기관 같은 성경학자도 아닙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보는 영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오니 하니 이는 선생이라는 말이라. 아멘. 막달라 마리아는 전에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었습니다. 일곱 귀신이 한 사람에게 들어와 거하니 그의 삶은 거의 황폐화되었겠죠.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큰 복을 받았습니다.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하게 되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말씀을 듣는 복을 받았지요. 유대 지도자들과 무리들은 예수님을 오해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소리쳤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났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여전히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 상관없이 예수님을 사랑했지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을 사랑하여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안식일이 지나고 어두울 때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덤은 큰 돌로 막고 있어 들어갈 수도 없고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것도 알았지만 막무가내로 예수님께로 달려갔죠. 예수님 시신의 향품을 바를 현실적인 방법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앉아 있을 수만은 없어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무덤으로 가니 돌문은 이미 옮겨졌기에 베드로와 요한에게 알렸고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에 들어가 보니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만 있는 것을 확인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옮겨갔는지 근심이 되어 여전히 무덤 밖에서 울고 있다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흰옷 입은 천사들이 어찌하여 우느냐 할 때 사람들이 나의 주님을 옮겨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니 누군가가 있기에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로 옮겼는지 알려주면 가져가겠다고 합니다. 그때 주님은 자비로운 음성으로 마리아야 불렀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너무 감격하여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여 시신이라도 가져가려고 하였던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사랑합니까? 사람들이 배반하고 욕을 해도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따릅니까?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예수님을 아끼고 사랑합니까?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순수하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을 따르는 막달라 마리아를 저희가 생각하면서 저희도 그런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이 아침에도 저녁에도 어려울 때도 좋을 때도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믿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예수님께 인정받는 믿음 되길 원합니다. 둘째, 복음의 증인으로 사용하소서. 찬송 오백삼십사 장 주님 찾아오셨네 말씀 잘 청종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